자, 주환이네 학교 학생이 1800명인데요. 전체 학생이 이렇게 있을 때 이것이 전체 학생인데 전체 학생에 대해서 남학생은 5분의 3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학생을 5등분을 하고 그 중에서 이제 3칸에 해당하는 것이 남학생이라는 거죠. 자, 이만큼이 남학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학생 수는 어떻게 계산을 해요? 1800명, 전체가 1800명이라고 그랬으니까 1800에 5분의 3이 되겠죠. 계산을 하면 1080명입니다. 자, 그러면 요만큼이 남학생인데 남학생이 이제부터는 전체가 되는 거예요. 이 전체가 아니라 이제 남학생을 전체로 해서 이 남학생의, 자, 1080명의 어떻게 되는 거죠? 70% 그랬으니까 이걸 다시 10등분을 하겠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 중에서 70%가 축구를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자, 1080 곱하기 100분의 70을 하게 되면 1080 곱하기 10분의 7이 되고요. 계산을 하면 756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우리가 식으로 계산할 때 1800 곱하기 5분의 3 곱하기 10분의 7이라고 했을 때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전체 학생 중에서 남학생을 다시 뽑고 이 남학생을 다시 전체로 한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